나는 원래 좀 넣어 먹는 거 좋아해. 동빈이 김치가 너무, 오랜만에 김치 만나서 너무 좋아. 미쳤네요, 비주얼.
소리 뭐야?
어? 여기다! 우와, 대박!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미쳤네.
엄마!
굿모닝입니다. 이틀째 아침입니다. 지금 한 8시 반 정도 됐고, 지금 제가 가고 싶었던 브런치 가게가 있어서 가고 있어요. 이런 거리에 있다고? 와, 여기 무슨 절 같은 게 있네. 대박. 이래서 내가 일찍 오고 싶어 했던 거예요. 스마트 커피에 왔습니다.
아, 지금 8시 30분부터.
아침부터 대기이신 건가? 너무 분위기 좋다. 미쳤다.
메뉴판을
어?
보자.
32년도. 오기 잘했지? 어? 와우.
샐러드 오렌지 커피
메뉴가 있고요. 세트 메뉴. 세트 메뉴가 있네. 저희는 스마트 커피에 와서 저희가 시킨 메뉴는
햄에그 샌드위치,
프렌치 토스트,
핫케이크, 핫커피, 복숭아 주스입니다.
네. 스마트 커피가 워낙 유명한데 분위기가 정말 미친 것 같아요. 분위기가 너무 이렇게 고풍스러울 수 없습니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진짜. 또 오고 싶어요. 교토에서만 즐길 수 있다는 거.
교토에서만 있어요, 여기.
네. 그래서 제가 왔잖아요. 아침에 혼자 그렇게 7시에 눈을 비비면서 혼자라도 가겠다고 일어난 거 아닙니까?
근데 저도 일어났죠?
네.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딱 맛있겠다. 그치?
핫케이크, 그리고 햄치즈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잘 바꾼 것 같아.
그다음에 프렌치 나는 원래 좀 넣어 먹는 거 좋아해.
높이 높이 들어서.
<laughs> 잘했다. Good! Good job. 안 부어도 되겠어요?
일단 전 이걸 먹은 다음에 이걸 넣으면 부드럽다 해서 일단 본연의 맛을 먹어야죠.
아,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존나 맛있다.
맛있어요?
네. 나는 살짝 머랭이 올려진 느낌.
하나 추가하길 잘했어. 프렌치 토스트가 너무 맛있어서 하나 추가했습니다.
All the set? All set? Everything okay?
국물도 맛있어.
그럼 이거 먹어.
핫케이크 외면 맞죠? 핫케이크 어때요?
식감 엄청 퐁실퐁실한 것 같은데.
아, 그래?
두껍고 맛있어. 근데 뭐 특별한 건 없네요. 응? 비주얼 보이시죠?
네.
먹어볼게요.
나이스.
보시면 단순한 그게 아니라 계란말이 같이. 너무 맛있다. 와, 이거 크다.
너무 맛있어.
다 먹었고요. 거의 오픈런해서 금방 대기 없이 먹을 수 있었고요. 지금은 줄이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습니다. 체크아웃을 하고 가와라마치역으로 우선 가고 있습니다.
어제 여기 온 데잖아.
귀여워, 귀여워.
어제 여기로 왔잖아.
This price. <laughs> 여기 어디예요?
몰라요.
어디 가시는지 몰라요?
207번 버스.
네, 맞아요. 한국에서도 버스 안 타시는 분이 일본에서 버스 타셨네.
저 친구들이랑 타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근데 여기까지 와서 안 하면 좀 아쉽지 않아?
그러니까. 아, 난 추워서 못.
아, 너무 이쁘다.
잘생기게.
맛있게 생겼다.
차가워.
<laughs>
아이스크림이니까 차가워.
유명한 오이입니다. 와.
조그만 게 7원이겠죠?
응. 똑같은 거죠? 쭉. 기도하는 줄인가 봅니다. 아, 새벽 공기 마시면서 왔으면 진짜 좋겠다. 아, 저 멀리 교토 타워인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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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저기. 그 유명한 청수사지입니다. 사람들이 매우 많고 여기도 이쁘다, 그치?
응.
벚꽃이나 단풍이 있었으면 진짜 이뻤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벚꽃이 필랑말랑한 시기에 와가지고 나무
살짝 아쉽긴 한데 너무 이쁘다. 어쨌든 청수사 구경을 마치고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방행자가
한국분이네. 이쪽 골목으로 가봅시다. 포터.
아, 저거 뭐야, 저거?
뭐?
어, 여기 있네.
귀엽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사람들 다 먹고 다니는데 이게 양갱이야?
글쎄?
근데 양갱인데.
맛있어?
두 번째.
고! 조심히 걸어가세요.
우리 가게. 너무 이쁘죠?
네. 너무 잘 어울리네요.
그죠? 여긴 너무 당고 맛집인가 봐.
이모, 이거 인스타에서 나 봤단 말이야.
세상 당고 맛집인가 보다.
이모, 잠깐만.
여기는
진짜 먹어야 돼. 이모, 내가 토스로 입금할게.
어?
원.
와! 맛있겠지? 이 분위기 뭐지? 심야식당 느낌 난다. 이런 데 와야 되는데 밤에.
이런 데 맛집이 더 많을 것 같아.
Oh my god. 이런 데 가야 되는데. 대기가 없다.
대기가 없어. One people one menu.
와우.
아, 여기는 다 오는 거야?
이치란 라멘에 왔고요.
6배는 신라면.
잘 모르겠고 그냥 대충 체크했어. 다행히 자리도 굉장히 많고 웨이팅도 없습니다. 오길 잘했다.
저 너무 프라이빗해요.
<laughs> 와, 맛있겠다, 그치? 먹어보도록. 맛있어.
서우가 꼭 먹어야 된다고 해서 왔는데 대기가 하나도 없이 들어와서 나이스. 잘 먹었습니까? 제일 맛있었어?
아니, 아, 약교.
야끼 우동이 제일 맛있었어? 라면 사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래도 교토점은 붐비지 않았다. 아주 좋았습니다.
맛도 있고요.
이제 오사카로 출발해 볼게요. 잠시 구경을 왔습니다.
누나 40kg라고, 아, 50kg라고 말해.
<laughs> 얼마야? 이쁘다. 저희는 이제 교토를 떠나서 오사카로 갑니다. 한국어 누르시고요. 발권했습니까? 교토 지하철을 탔습니다. 굉장히 클래식합니다. 저희는 드디어 오사카에 왔습니다. 빨강색 미도스지선을 타고 오사카 난바역으로 갑니다.
20분.
난바역에 도착을 했고요. 비가 옵니다. 그래서 숙소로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곤니치와.
Introduction. We are non-smoking hotel.
따라라라라. 카드키 꽂아주시고요.
아, 야, 뭐해? 아, 뭐해?
오.
보면 안 되겠다. 와, 진짜. 이거 눈부실 정도로
굉장히 넓고 좋죠?
드디어 뭘 할 수 있겠다.
드디어 거실이 여유롭게 있죠? 문 좀 한번 열어볼게.
그러네요. 와.
침실이 이렇게 저희가 4명이라서
여기 봐봐. 여기 화장실이야.
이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테이블 이쪽에서 이것저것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누나 여기 와, 이쪽 있어 여기. 근데 여기서 한 번 자려면 아쉬울 뻔했네.
아, 그러니까.
어떠세요?
아, 여긴 좀.
제가 골라서 너무 만족스럽죠.
아, 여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돼?
여러분, 어제 숙소도 되게 만족했는데 확실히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거기서 왜 떨어져?
아, 맞다. 여기 냉장고.
네, 여기 욕조도 있고요. 여기도 완전
오사카 미마루 남바 스테이션은 이렇게 보드게임 하는 게 있는데요. 뭐 하는 건지 설명 좀 해줄래요?
이게 코인을 다 찾아가지고 여기 있는 코인을 다 찾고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게 있는데 한국어가 없어서 They are semi golden.
네. 네. <laughs> 우선 찾아보려고? 자, 번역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에 숨겨진 금화를 찾아라. 20장의 금화가 숨겨져 있습니다. 선반이나 금고 등.
저희가 하나 찾았거든요.
<laughs> 어쨌든 여기는 아이들과 왔을 때 보드게임을
Gold coins hidden in this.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엄마 눈 감아봐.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지금
서프라이즈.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코인을 찾고 있습니다. 진짜 동전이야?
이거야, 이거야.
아, 요렇게 10번.
여기 10번 이렇게. 주방에 한 3개 정도 더 있거든요.
네.
나.
<laughs> 저기 괜찮으세요?
네.
어, 뭐야? 하나 더 보이는데.
<laughs> 괜찮으세요?
아, 거기?
와, 호텔에서 이렇게 보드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없어? 아, 잠깐만. 비밀번호 안에 설마.
하지만 호텔에 있을 시간이 없죠.
한번 빼봐. 야, 어떻게 빼?
열심히 찾고 있는 친구들. 금고?
아니, 너무 잘 숨기시는데요.
어? 여기다! 우와, 대박!
왜? 오!
어?
뭐야?
미쳤다. 왜 이렇게 많아?
미쳤네.
엄마! 14, 15, 16, 17, 18 다 나왔어.
14. 오사카 오자마자 비가 와서 고생 중이에요.
그래도 분위기 좋지 않아?
엄마는 엄마랑 나 같이 하면.
여기요.
나 이번엔 누나랑 같이 사면. 아, 누나.
비가 오지만 분위기는 좋다.
날씨가 저희를 도와주지 않아요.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맞아. 이건 맞는 말이에요.
<laughs>
이거야.
한국 분 있어요?
네.
아, 죄송한데 자리 시간은 그 7시 50분까지 그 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몇 시야?
6시 30분.
충분해요.
네, 알겠습니다.
난 신기하게 생겼어.
잘 찾아왔다.
어.
우리가 이제 1시간 좀 넘게 시간이 있고요. 고기를 시킬 건데 언니가 좀 보고 시켜주시겠어요? 지라가 안창살, 안창살, 지라가 갈비살.
안창살. 조정민, 너 통대창 먹고 싶다며. 통대창이야? 통대창은 아니긴 한데. 취향
밥이 쩌네요.
맛있어 보여.
영빈이 김치랑 너무, 오랜만에 김치 만나서 너무 좋아. 행복해하고.
네.
우와, 왜 이렇게 부드럽지?
와, 같이 먹어.
너무 맛있어?
응.
존나 부드러운데?
잘 모르겠지만 먹어볼게요.
아까 뭐 와규 등심. 먹어봐 빨리. 와, 미역도 미역도.
우와. 김치가 제일 맛있어요.
일본에서 먹었던 거 중에 제일 맛있어.
고기는 질리지 않고 빨리 다 탔다 이모. 딱 좋아.
한 번에 많이 올려도 될 것 같아요.
너 찍고 싶으면 이모한테 찍어, 나 좀 찍어주세요 얘기해. 찍어줘 이모 나도 얘기해.
맛있어?
네.
저 금쪽. 대창. 여러분 대창 빛깔 보이시죠?
이거 잘 구워야 된다. 꼼꼼하게. 그냥 미역국 먹어봐.
저희도 추가로 시켰습니다.
오늘 추천해주셔서.
고기 굉장히 잘 굽네요. 구워주니까 너무 행복한데.
대창 하나 먹었어, 이모?
아니, 김치 먹고 싶은데.
아니, 안 먹었는데? 또 먹고 싶으면 시킬게.
괜찮?
대창인데 좀 탔지만.
혓바닥입니다.
대창 짱 맛있어.
대창 왜 이렇게 맛있지?
이번에는 우설.
나 맨날 집에서도 맨날 짠
와규 갈비살을 추가로 시켰습니다.
다리다리지?
너무 탄 부분이어가지고. 이거 피날레.
<laughs> 배 터지게 밥을 먹고 거리를 <laughs> 간판이 화려한 오사카.
오사카 거리를 구경 중이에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 실물 영접.
고개를 돌리시면 이쪽에 낮이나 이럴 때 한 번 더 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간이 많고
내일 밤에 유니버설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렇긴. 아, 또, 나는 또 올 것 같아. <laughs> 아, 즐거웠다.
How many? 아, 없어.
수원의 블루스보이 커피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신 곳이. 아, 이거랑 이거 하나씩 시키자. 그다음에 정빈이는?
나눠 먹어야지.
아, 나나 먹고 그럼
이런 거 먹을 거야?
이런 거 하나 먹어?
어, 먹자.
뭐?
맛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사이즈가.
얼만지 아세요?
여러분 죄송한데요. 미쳤네요, 비주얼.
이게 뭐야? 서우가 먹고 싶은 그거야?
메론소다. 맛이라도 볼게요.
네.
이거 뚜껑 흘리면 안 돼, 절대.
너무 예쁘죠?
한번 드셔보세요.
체리는 제가 먹어볼게요.
어? 궁금해.
너무 맛있어.
정빈이 한 번만 이거 국물 퍼줘.
맛있지?
안 먹어? 응, 먹어.
녹색 맛이야.
아, 맛있어.
아우,
콜롬비아 원두고요. 여기 바리스타분 사진 대박. 어떠세요?
이거 먹을 예정이야. 이게 근데 향이 되게 좋다, 진짜. 음,
이거야?
그거는
확실히 틀리다.
특이한 게 아니고 드립커피의 세계에 입문하신 거예요.
이거 향이 진짜 좋아요.
무슨 향이죠?
Strawberry and coconut이라고 하는데요.
잘랐다.
이런 소품들도 정말 예쁘죠?
네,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저 이거 사주시면 안 돼요? 애기야, 거기다가.
싫어요. 한국어만 쓰면서 영수증 이렇게 짧은데 33,000원이라니. 치즈케이크보단 크긴 하지만 33,000원이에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키가 끊이지 않는 오사카.
유부가 대박이죠? 받아주세요. 음. 음. 맛있어? 이거 옛날에 서울 일본에서 친구가 준 건가? 그거?
엄마한테 스시를 먹어야 돼.
유부.
달달하면서
유부가 맛있네. 음.
라면 치고 퀄리티가 진짜 좋다.
국물 먹어봐. 국물이 제일 맛있는데?
응?